Sky's the limit like B I G 앞길이 아직 많이 남았지. 나는 지하지.
어, 너 민트 초코야?
아, 민초는 국물이죠.
말 걸지 말아줘, 제발 부탁해.
아, 이런 거부터 아, 세대가 떨어지는 거예요, 형이.
난 치약 먹는 애들 상, 난 치약 먹는 애들 상대를 안 해.
아.
누구인가?
네, 안녕하세요. 성남FC 수비수를 맡고 있는 김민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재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성남에프씨의 골키퍼 정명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남FC 홍현승입니다.
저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집에만 있어가지고.
근데 코로나 때문에 뭐 딱히 어디 돌아다니고 그러지도 않고,
대학교 때 거의 제 삼 학년이라서 고참이었다가 형들 만나니까 어, 아, 형들 잘해줘요.
너 인성 문제 있어?
부모님한테 용돈 받고 다니다가 이제 제가 돈을 번다는 게 좀 그게 좀 신기한 것 뿐이지 팔십 퍼센트를 다 이제 지인들 선물들 보내드리고 하니까 돈이 또 큰 돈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laughs>
종성이 형이
저도 종성이요.
종성이 형이 이제 숙소 생활하는 애들한테
되게 잘 챙겨주세요. 어린 선수들을. 카드 주시고 저녁에 너네 먹고 싶은 거 사 먹으라고.
그냥 카드만 딱 주고 먹고 싶으면 먹어라.
진짜 멋진 선배.
네, 그냥 주고 가세요. 일 인 일 닭 해가지고.
아, 민초코.
민트를 먹는다고?
아니, 난 이해가 안 가요, 이런 사람들.
민트는 치약이라고.
아, 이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 너 민트 초코야?
아, 민초는 국물이죠.
말 걸지 말아줘.
아, 이런 거부터 아, 세대가 떨어지는 거예요, 형이.
난 치약 먹는 애들 상, 난 치약 먹는 애들 상대를 안 해.
아, 진짜 억울해.
맛있는데? 드시죠?
아, 여기 혹시 드세요?
역시 뭘 아시네.
돈 주고 먹는 거 좀 아깝지. 차라리 그럴 거면 치약을 짜 먹지.
이건 와. 아니, 이거 안 먹는 사람 있어요? 파인애플? 먹잖아요.
난 무조건 빼. 파인 피자 딱 집지? 파인애플 있으면 그냥 버려.
아, 그 음식을 <laughs> 편식이 심하네.
파인애플 뜨거우면 진짜 맛없어.
맛있는 피자가 그렇게 많은데 굳이 파인애플 피자를 <laughs> 먹을 필요는 없어.
까오랑 까비가 어떻게 어떻게 생겼더라?
몰라요? 어, 모르는데? 성남 선수인데 모른다고?
아니 아니 아니. 그러잖아요.
와.
까오가 남자. 이거는 잘라주세요.
아, 잘라주지 마세요. 여자여서 까비 말한 거예요.
아, 진짜 최악이다. 여자를 왜 이렇게 많이 켜요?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가만히 있는다?
감독님 뜻이니까.
경기 이후에 상상해봐 어떻게 될지. 언론에서 난리 나지 이제. 형 막 인스타에 올라오고 페이스북에 올라오고.
아니 너무 정직한 척인데 이거 진짜.
막 돈 두고두고 쌓여서 막 나중에 십 년 후에 막 인스타에다가 정명제 선수 인성 뜨는 거예요.
아니 난 근데 이게 더 중요해. 감독님이 지시하신 거야.
그냥 못 본 척 하면 되는 거지. 어, 나?
못 본 척을 해?
<laughs>
못 본 척을 한다는 거야?
감독님 사랑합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넘어졌을 때 앞구르기 해서 그냥 바로 그냥 가는 그런 느낌.
무조건 푸시업이지.
앞으로 하면 눈에 더 띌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질문 환상적, 환상적인데요, 진짜?
둘 다 좋은데 난?
아, 근데 둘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그냥 시원하던데요?
그냥 먹고.
소래는 안 먹어.
소래는 한 번 먹었어. 옛날 목욕탕에서. 한 뭐지 하고 먹었다가 그 자리에서 바로 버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상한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 민트 초코 좋아하고.
아니, 칫솔로 뭐 어떡하게.
칫솔로 소금해서 닦으면 되잖아.
칫솔. 칫솔이 그냥 고춧가루 꼈는데 어떻게 빼려고?
너 냄새 어떻게 할 거야?
아, 소, 소금. <laughs> 소금 칫솔 국물이지.
그렇지, 그렇지. 박지성을 보고 축구를 시작했기 때문에 영웅은 박지성이죠.
아, 무조건 박지성이지.
아, 무조건 손흥민이지 진짜.
높이도 달라요, 형.
아, 높이보다 다른데 지금 박지성 은퇴했잖아.
아, 과거죠, 과거예요, 형. 아, 과거.
아, 난 성민이 좋아. 아, 너 박지성 좋아해.
역사잖아요.
나는 성민이 좋아.
아니 이런 질문을.
자, 이거는 둘 다 너무 좋은데
아니요? 둘 다 좋죠. 와, 아니 잠시만 이런 거 없잖아.
너도 이렇게 들지 그랬어.
그니까. 아니 두, 태희 형도 너무 좋은데 아 이게 어딨어 이게. 아 진짜.
나,
나 민혁이 형.
난 태희, 태희 형.
제가 되게 추구하는 잘생김? 민혁이 형 되게 잘생겼다 느꼈고요. 항상 생각하거든요.
아, 일단 그게, 그게 다른 것 같아. 태희 형은 이제 결혼도 하시고 안정적이고, 아직 민혁은 결혼 안 하셨으니까.
와,
약간 뭐 감독님은 좀 아니다.
아, 당했다.
감독님 제가 정말 사랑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laughs> 양이 많아요?
팀에 대한 애정도 없고.
너는 그걸로 이제 십 년 동안 이제 놀려 먹는 거야.
괜찮아. 팀이 이기면 되죠. 됐어. 나는.
그거 참고 뛰면 경기력 더 안 좋아요.
셀걸요?
그러니까요. <laughs> 기계 흐르지 않을까?
밑으로 뛸 때마다 이렇게 톡!
터프하고 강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일단 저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안녕하세요. 저는 강재우고요. 그리고 성남FC 선수입니다. 그리고 키는 축구하시면 백팔십에다가 <laughs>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인스타는 언더바 제이에이더블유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민우고요. 그 왼쪽 수비수고요. 어, 번호 이십육 번입니다. 네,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재미없다. 너무 재미없다.
아, 생각이 안 나.
아, 저는 또 랩을 야무지게 또 합니다. 예. 스카슬림이 라비 아지 앞길이 아직 많이 남았지. 나는 티하지 오지 티하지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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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get 바삐 비타길도 나 피하지 목걸이 팔찌 반지 모두 빙하기 파리로의 일장기 사람 허니 뭐 fuck you 디 어우 어우 씨. 아, 더워.
제 장점은 어, 연애 경험이 한 번밖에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중학교 때 역사 공부 잘했고요. 그리고 어, 어, 어른 공경 잘하고요.
이게 뭐야?
그 매력 아니에요? 여자 많이 만나본 남자보단 장점 아닐까요? 아, 저 중학교 때 축구부인데 제가 역사 반에서 삼, 삼 등 안에 들었나, 중학교 때? 그 역사 선생님 앞에서 이제 축구 대표로 박수 받았어요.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세계지리 전교 구 등.
네, 아직 리그 경기는 아직 출전은 못했지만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그 응원에 보답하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인답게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남에프씨가 꼭 상위 스플릿으로 갈 수 있게 팀에 도움이 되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경기에 출전을 많이 못하고 있는데 빨리 좋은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경기 출전과는 상관없이 최대한 팀에 <laughs> 미안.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나를 이제 좀.
어, 경기 출전과는 상관없이 팀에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정말 항상 뒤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